안녕하세요, 이보라프로입니다. 오늘의 레슨은 아이언 눌러치는 방법. 어떻게 하면 눌러치지? 나 조금 눌러친다고 생각했는데 아이언 생각보다 눌러치는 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자, 그래서 그 연습 방법을 한번 준비해봤는데 저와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내가 조금 드라이버랑 유틸리티랑 우드, 우드류는 조금 잘 맞고 있는데 아이언 생각보다 눌러치는 게 조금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보여요. 그런 분들을 공통점으로 보시면 이렇게 핸들 퍼스트를 하기는 하시는데 다 풀린 상태에서 뒤에서 캐스팅이 돼서 맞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눌러 치시려고 하시다가 오히려 약간 생크성 볼이나 슬라이스성 볼을 형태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요. 이렇게 단순히 핸들 퍼스트를 해서 각을 가지고 눌러 치다 보면 내가 이 임팩트 순간 때 헤드 모션을 신경 쓰지 않고 이렇게 그냥 단순히 눌러치기만 하려다 보니까 오히려 열리는, 이런 열리는 형태를 만들다 보니까 내가 조금 로테이션을 해야 되나 하다 보면서 이걸 끌고 오지 못하고 뒤에서 다 풀어치시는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자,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올바르게 눌러칠 수 있나요? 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자 한번 영상을 하나 준비했는데, 단순히 이렇게 끌고 가져오세요, 가져오세요, 가져오시고 눌러치세요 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프로 선수들이 아니잖아요. 지금 시청하시는 많은 일반인 분들은 이렇게 그냥 단순히 눌러치려고만 하다 보면 몸도 돌고 눌러치려다 보면 헤드 페이스가 이렇게 열린 형태로 많이 맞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눌러치시면서도 내가 보다 편리하고 편하게 어, 조금은 원리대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내 왼손등에 집중을 한번 해줄 거예요. 어, 갑자기 눌러치는 건데 왜 왼손등에 집중을 하라고 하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자, 왼손등을 우리 똑같이 이렇게 각을 lagging 힌지 또는 lagging을 하면서 가져올 거예요, 헤드를. 근데 단순히 얘를 그냥 계속해서 끌고 들어오면서 맞는 게 아니라요. 내 왼손등을 잘 주목해 주시면 백스윙 갈 때 내 왼손등이 이렇게 앞을 바라본 상태로 갔을 거예요. 그러다 보면 헤드 페이스는 살짝 열려있는 형태가 되게 되는데, 그때 임팩트 들어갈 때 그냥 단순히 얘만 끌어서 가려다 보면은 헤드 페이스는 열리는 똑같은 현상이 발생할 거예요. 그 순간 때 내 왼손 등을 잘 봐주시고 내 왼손 등이 요렇게 lagging 동작을 들어가시면서 타겟으로 헤드를, 네, 타겟으로 왼손등을 보내줘 볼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백스윙 가셔서 왼손등이 앞을 바라보시다가 어떻게 돼요? 똑같이 각을 쓰신 형태에서 왼손등이 타겟을 바라보면서 눌러주실 거예요. 약간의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요. 우리 이렇게 물, 수건 같은 거 물 짜실 때 요렇게 물 짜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 백스윙 가셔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왼손등을 타겟으로 보내주려 할 때 뭔가 물을 짜낸다고 생각하시고 내 왼손등을 타겟, 다시 요렇게 왼손등을 타겟으로 돌리면서 어떻게 돼요? 그러면 핸들 퍼스트는 핸들 퍼스트와 lagging 동작이 계속 각을 유지하신 상태에서 맞으면서 헤드 페이스는 어떻게 돼요? 스퀘어로 맞게 돼요. 다시 한 번 더 보시면 백스윙 가셔서 왼손등을 뭔가 물을 짜낸다고 생각하시고 수건에 물을 짜낸다고 생각하시고 각을 유지하신 상태에서 임팩, 다시 임팩, 요렇게 연습하시면서 우리가 이 눌러치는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핸드는 신경을 못 쓰고 계속 열리는 형태로 맞다 보니까 눌러치는 템포나 눌러치는 아이언 샷이 조금 많이 어려웠을 텐데 이렇게 핸드 퍼스트도 되고 lagging 동작도 원활하게 들어가면서 어떻게 돼요? 헤드는 스퀘어까지 맞는 이 연습 방법 사용하시면서 보다 아이언 샷을 좀 더 눌러칠 수 있는 샷을 편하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보라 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